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볼 때 내가 질그릇이라, 내가 형편없거든, 약하죠, 뭐 왔다 갔다 하죠, 내가 봐도 형편없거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질그릇만 계속 볼 게 아니라 질그릇 안에 누가 계신 걸 봐야 돼요. 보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걸 봐야 돼요. 그때의 그 질그릇의 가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귀하냐? 질그릇 때문이 아니라 질그릇 안에 보배가 있기 때문에 귀하다는 거예요. 당시의 상황은 11절에 보니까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졌다. 매일 죽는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12절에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매일 죽는 것 같은 거였어요. 그러나 13절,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음으로 선포한다는 거. 뭐라고 선포하느냐? 여러분, 진짜 예수 믿으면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자, 14절 큰 소리 읽으세요. 시작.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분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하고 우리가 믿기 때문에 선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다시 살리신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저와 여러분도 다시 살려서 그분 앞에 서게 하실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